지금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시다고요? 그럼 휴대폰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한번 들어보시고 오늘 바로 십 분 안에 입금까지 받아보세요. 아래 고정 댓글 먼저 확인하시면 오늘 알려드릴 비상금 마련 방법에 대해 더 자세히 상담 받아보실 수 있는 링크를 남겨놔 드렸으니까 상담 받아보시고 지금 바로 비상금을 해결해 보셔도 좋겠네요. 휴대폰소액결제 현금화는 대출과 같이 복잡한 서류나 절차 필요 없이 휴대폰으로 손쉽게 현금 마련이 가능한 서비스를 말합니다. 본인의 이용 한도가 최대 한도로 설정되어 있다면 최대 이백만 원까지 당일 신청해 보실 수 있는데요. 특히 휴대폰 이용 가입자 수가 증가하면서 휴대폰소액결제 현금화를 찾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아무래도 본인 명의 스마트폰만 있으면 시간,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손쉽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고 현금화 방법도 매우 간단해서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도 쉽게 이용해 보실 수 있는데요. 먼저 휴대폰 소액결제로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백화점이나 대형마트와 같은 모바일 전용 상품권을 구매합니다. 그 후 정식 등록업체에 되팔아 현금으로 교환하는 방식입니다. 이용 과정이 간단해서 신청부터 입금까지 십 분이면 모든 진행 과정이 완료되는데요. 이처럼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는 쉽고 빠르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현금화 과정에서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은 무허가 업체로 인한 피해입니다. 무허가 불법 업체를 이용할 경우 내 소중한 자금이 손실될 수 있고 만약 개인정보가 유출되어 악용된다면 한순간에 금융범죄에 휘말려 법적인 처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용자는 막대한 금전 피해를 입을 수 있는 만큼 이를 막기 위해서는 검증된 업체인지 충분히 확인 후 진행해야 이러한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정 댓글에 개인정보 유출 걱정 없고 손해 없이 현금 마련이 가능한 정식 등록업체 링크를 남겨놨습니다. 현금화 업체 속에서 이용자들의 평점도 높은 업체라 직접 상담 받아보시고 이용해보시면 아마 만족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급한 자금이 필요하다고 조급한 마음에 아무 업체나 이용하지 마시고 믿을 수 있는 업체에서 마음 편히 급한 자금을 해결해보세요.